인사 말씀은 한용서 이사님이 해 주시겠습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좀 주세요.
어, 사업이사 한용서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정회원으로 가입하신 분하고 새로 나오신 분 잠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열렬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 감사의 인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있고 두려움 가운데 대한민국 지식포럼을 위해 귀한 발걸음을 옮겨주신 사랑하는 회원 여러분, 진심을 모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포럼을 위해 음지에서 많은 수고를 해주신 회장님을 비롯 모든 회장단 임원진 간부 여러분 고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정진하여 알찬 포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사업이사 한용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용.